네, 대학부 서밋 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구월 일일 기도수첩 말씀 제목은 모든 사람이 가는 길입니다. 성경 구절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로마서 오 장 팔 절 중에 로마서 오 장 팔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첫 번째 문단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이것이 매일 더 풍성히 실제적으로 삶에서 찾아내는 사람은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이 비밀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 비밀은 무엇입니까? 무엇일까요? 첫 번째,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길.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길은 모든 사람이 갈구하고 좋아합니다. 자신이 높아진다면, 돈만 벌 수 있다면 어떤 수단도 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혹해 명상이나 마음수련에 심취합니다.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길이지만 그 길의 끝은 재앙과 불행뿐입니다. 돈이 많아도 유명해지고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아도 영혼의 공허는 채워지지 않고 마음의 병은 점점 더 나빠집니다. 두 번째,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당연하고 교회 다니는 것이 이상한 시대가 되어갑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니 불안하고 시달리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 대놓고 싫어하고 거부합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극소수의 복음 가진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복음을 깨달은 것 자체가 은혜이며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마지막 문단 읽도록 하겠습니다. 값진 것, 가치 있는 것은 숨겨져 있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복음 속에 모든 사람을 살릴 생명이 들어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왼쪽 깊은 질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포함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수영장, 피트니스, 스파, 식사가 포함된 스위트룸에 한 달간 묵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수영복과 운동복을 챙기지 않아 한 달, 한 달 동안 수영장과 피트니스는 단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다. 끼니는 컵라면이나 편의점 도시락, 배달 음식으로 때웠고 넓고 편안한 침대를 놔두고 딱딱한 바닥에 누워 잤다. 뭉친 어깨와 등을 풀 수 있는 스파가 있는 것도 있다는 것도 각종 신선한 재료로 선보이는 조식, 중식, 석식이 있, 있었다는 것도 체크아웃할 때 처음 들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가졌음을 아는가? <clears throat> 네, 저는 어, 내일 기도수첩 영상을 같이 보면서 말씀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영상에서 서론 부분에 위기 만났을 때마다 하나님이 가르치신 게 있다. 그게 일곱 가지 중요한 흐름, 메인스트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가지 비밀, 열 가지 발판, 다섯 가지 확신, 다섯 가지 흐름, 육십이 가지 흐름을 아는 사람은 언제든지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열 가지 비밀을 알게 되면 언제든지 반대편에 있다는, 사건 속에서 언제든지 반대편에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 발판을 알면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음, 일곱 가지 메인스트림이라는 그 메시지를 좀 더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생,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어, 지금 잠깐 보겠는데요.
모든 것이 있으리.
어, 정체성, 신분권세, 열, 전도자의 열 가지 비밀, 그리고 아홉 가지 흐름, 다섯 가지 확신, 전도자의 삶 육십이 가지가 있는데 이, 이것 하나가 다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어, 그리고 또 중간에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저는 또 그 중에 어, 우리가 예배가 모든 것이란 것을 깨달을 때 그때부터 빛의, 빛의 경제가 온다고 하셨고 사탄이 무릎 꿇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예배에 대한 올인을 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되면 좋을 것 같다고 좋겠습니다. 네, 항상 예배가 똑같은 말씀이 되지 않고 정말 예배가 예배에 올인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제가 그 예배가 모든 것이라는 깨달음을 깨달을 때 그 빛의 경제가 온다고 하셨다고 하신다는데 그 말씀이 좀 깊게 마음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일곱 가지가 그 메인스트림과 예배의 성공을 할 수 있는 예배에 성공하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좀 수, 두서없이 진행됐지만 어, 오늘의 기도수첩은 이것으로 마치고 언약 기도문 읽고 바로 묵상 시간을 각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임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복음이면, 복음이면 다 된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